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닥터봉보로봉봉봉봉봉의 배우겸가수 홍승범입니다. 자, 아까 제가 여러분 김밥 만드는 과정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 보이십니까? 네, 이렇게 해서 김밥을 네, 우리 딸이 먹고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김밥 요 큰 거 한 줄, 요거 한 줄은 이제 요거 한 줄은 제 아들을 줄 예정입니다. 네. 자, 제가 김밥을 저만의 스타일로 먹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방송을 키게 됐습니다. 실시간이면 너무 좋겠지만 녹화 방송이라는 점 여러분께 정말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자, 먼저 이게 이제 제가 만든 대형 김밥입니다. 여러분, 대형 김밥 안에 정말 많이 들어가 있죠. 근데 저는 이렇게 잘라서 먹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건 그냥 바로 그냥 뜯어 먹는 재미. 여기 이제 단무지가 하나 더. 아, 여기 단무지 하나 들어가니까 밥이 좀 많다고 느껴졌는데 맛있네요. 김치도 하나 넣어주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자, 이번에는 한 입 먹고 다른 방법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 입 먹겠습니다. 이번에 여기 역시 단무지 들어가고요. 여기 여러분 오징어젓, 오징어젓.
낙지.
아, 먹어보니까 낙지젓이네요, 낙지젓. 이렇게 먹으니까요, 또 이 식감이라는 게 또 틀리네요. 맛있습니다, 여러분. 또 우리 한국인들은 김치를 안 먹을 수 없죠? 김치. 자, 그러고 이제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 라면. 김밥과 가장 잘 어울린다는, 네, 이 라면. 여러분, 라면과 이제 저는 김밥, 라면 한 몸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먹음직스럽죠, 여러분? 자, 김밥, 라면입니다, 라면. 네. 자, 한 입 먹고, 단무지 먹고, 김치 먹고, 낙지젓갈 먹고, 라면 먹고, 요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단무지, 김치, 오징어젓, 거기에 라면. 아, 이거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제가 이게 지금 아점이거든요, 아점. 정말 제가 만들어서 먹는데, 물론 만드는 과정은 굉장히 막 형편없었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는데 먹어보니까 환상적인 맛. 여러분들께 꼭 이 맛을 어떻게 좀 표현을 해드리고 싶은데 정말 방법이 없네요, 정말. 네. 네, 마지막 한 입입니다, 여러분. 한 입만 들어가겠습니다. 자, 마지막 한 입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점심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한 입만! 김치. 어떡하죠? 야, 이렇게 라면 들어갔을 때 김치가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김치 좀 넣어주시고요. 라면 조금 더 먹으면 돼요. 여기가 이제 입가심으로 이제 국물 한 모금.
야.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닥터봉보로봉봉의 요리교실 및 먹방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갑자기 소나기가 내리기도 하고 또 폭염, 뭐 엄청난 더위, 여러분들 불쾌지수도 많이 높으실 텐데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고 기쁘게 살아가시는 하루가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저도 오늘 정말 기쁨 넘치는 그런 하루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오늘 점심, 저녁 맛있게 드세요. 사랑합니다, 여러분.